두 번째는요, 뭐냐면 예언적인 꿈이에요. 여러분, 그 요셉이 예언적인 꿈을 꿨는데요. 그 요셉에게는 그 예언적인 꿈이 어떤 것입니까? 자기의 정체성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냥 이스라엘 총구석에서 살다가 갈 이름 없는 무명의 사람이 아니라 내가 너를 중동의 리더로 세웠다 하는 정체성을 꿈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정체성을 알았을 때 요셉 안에서 이 정체성의 부르심이 작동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팔려갈 때도, 형들의 미움을 받아 팔려갈 때도 그 안에 있는 정체성이 그를 약호 죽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자기에게는 그런 리더의 꿈이 있다고 하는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비록 이 미디안 상인들에게도 팔려간다 할지라도 절대로 이 요셉은 기가 죽지 않았어요. 성경이 어디가 있냐고요? 뭘 보면 알 수가 있냐면 미디안 상인이 요셉을 좋은 물건이라고 평가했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웃어야 되는데, 이 미디안 상인들하고 같이 며칠을 이렇게 하는데 보니까 다른 놈들은 그냥 주눅이 들어서 한마디도 못하는데, 이 요셉이라는 애는 그냥 이 한마디씩 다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 상인들한테 계속해서 교사적인 가르침으로 <laughs> 이 얘기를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봐라, 이놈 똑똑하네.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 아주 상품으로 팔게 된 거예요. 왜? 그 안에 있는 그 정체성은요, 팔려갈 때도 나타나고 있었어요. 그가 또 이 보디발의 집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에게 있었던 그 정체성의 그 부르심이 나타나서 그가 가는 곳곳마다 모든 것이 형통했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꿈과 정체성이 있으면요, 상황이 아무리 나쁘다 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주눅이 들지 않습니다. 그 환경 때문에 자기가 해나가던 것들을 완전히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조그만 문제만 생기면 여러분의 하던 일을 포기하려고 합니까? 왜냐하면 그것은 정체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르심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이 정체성을 주십니다. 사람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정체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향해서 주시는 그 정체성, 그 정체성을 받게 될 때 내 안에 부르심이 살아나는 거예요.
저도요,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고아원에서 고아들과 같이 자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고아들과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굉장히 제가 부정적이 됐어요. 맑은 물에서 놀면 그래도 맑은 물을 경험하는데, 이 흙탕물에서 놀면 어때요? 흙탕물을 뒤집어 쓰기 마련이죠. 왜냐하면 이 고아들이 항상 비판하고 그 다음에 시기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모함하고 하는 그런 방향 속에서 제가 자랐었기 때문에 나도 굉장히 부정적이 됐어요. 근데 사도행전 9장 15절 너는 나의 악기라 하는 그 정체성을 주시고 난 다음에 저는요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악기라고 부르는데, 하나님이 나를 instrument라고 하는데, 내가 무엇 때문에, 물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그 사람과 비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볼 때 나를 악기로. 여러분, 저는 이 손주 손녀가 이제 다섯이 생겼어요. 근데 다섯을 볼 때 이 애하고 이 애를 비교해가지고 너는 왜 잘못됐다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나는 그 아이들을 보면은 그 아이들 자체가 아름다워. 너무 좋아. 걔들하고 같이 있으면 그냥 뭐든지 다 해주고 싶어. 왜? 아버지들은 비교하지 않아요. 아버지들은 그 자체를 사랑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러주실 때도 누구랑 비교해서 불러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 땅의 가장 걸작품이기 때문에 걸작품인 당신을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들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바로 정체성. 그런데 이 정체성이 없으면요, 항상 자기를 부정적으로 봐요. 그래서 제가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들은 목사님 설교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들으세요? 그래서 안 듣는데요. 왜 안 들어요? 아유, 어떻게 들어요? 근데 저도 그랬어요, 옛날에. 저도 설교하고 난 다음에 안 들었어요. 근데 요즘에는요, 제가 이 설교를 들으면서 와, 잘한다. 노래도 잘해. 즉흥적인 노래 저렇게 할 사람 없어. 그러면서 저는 제가 한 설교를 꼭 들어요. 그러면서 이야, 잘한다.
여러분, 빌 존슨이 여기 와가지고 설교를 하다가 갑자기 빌 잘했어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긍정적인 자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자기를 만들어 주신 것에 대해서 받아들여요. Yes라고 해요. 그러나 부정적인 사람들은요, 자기가 하고 난 그 모든 설교를 꼴보기도 싫다고 그래요. <laughs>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들을 받아들이세요. 여러분들밖에 없어요. 하나님은요, 독특하게 여러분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요, 자기 정체성을 귀하게 여기는 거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WLI 졸업생들이나 우리 HIM 목사님들한테는 꼭 설교를 들어보라. 그러면서 잘했으면 잘했다고 그렇게 칭찬해 주라. 너를. 그래서 나는 내가 좋다. 주님이 날 사랑하시니 하나님의 걸작품인 내가 아름답고 자랑스럽다. 그 노래를 주시더라고. 여러분, 하나님의 걸작품인 내가 자랑스럽다. 한번 여러분들 한번 두들기면서, 아, 하나님의 걸작품인 정한수, 나는 네가 좋아. 아름답다. 박영수, 나는 내가 좋아. <laughs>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사랑해 주지 아니하면 누가 여러분을 사랑하겠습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니 내 거는 아무것도 볼 것이 없고 내 설교를 들을 것이 없고 내가 하는 음식 솜씨는 먹잘 것이 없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다면 누가 그 음식을 먹겠습니까? 여러분, 자기 정체성을 바로 가져야 돼요. 그리고 자기를 격려해 줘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남과 비교하지 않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정체성과 부르심이 활성화될 것을 선포합니다.
그 이름 강력하도다. 그 이름 강력하도다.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